예, 순이네흑염소입니다. 이번 시간은 뉴스 follow 시간이고 이백팔 번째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말레이시아, 어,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의 염소 관련된 기사가 있어가지고 오늘자 뉴, 뉴스를 한번 스크랩했습니다. 제목은 Focus on boosting ruminant production. Ruminant 같으면 어, 반추위, 반추동물 생산성을 올리는 데 집중한다, 뭐 이런 뜻인데, 뭐 소, 반추동물 같으면은 이제 아시다시피 뭐 소나 양, 염소인데, 뭐 기사 내용 중에 염소를 키우는, 말레이시아에서 키우는 내용이 관련된 내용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을 좀 보기 위해 가지고 한번 스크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말레이시아에서는 반추동물 생산을 높이기 위해 가지고 정부에서 지원을 좀 많이 해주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뭐 일반적인 내용들은 쭉 한번 보면 될 것 같고요. 뭐 염소 관련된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말레이시아의 이제, 어, 반추동물의 수요가, 어, 전체 수요 대비해가 국민 전체 국가 전체 수요 대비해 가지고 이십구 퍼센트 정도만 생산을 하고 나머지는 수입을 다 하는데, 그 중에 뭐 소 같은 경우에는, 소고기 같은 경우에는 어, 십구만 천 톤을, 어, 수입을 하는데, 금액으로는, 어, 알엠 일 점 일사 원 포인트 포틴 billion. 이게 뭐냐면은 말레이시아 환율은 링깃인데 오늘자 현재로 보면은 이백팔십육 점 삼일 원이고 일 점 일사 billion을 곱해주면은 삼천이백육십삼억 원, 소고기 삼천이백육십삼억 원을 수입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크게 뭐 중요한 숫자는 아닌데, 그거보다는 이제 사실 지금부터 나오는 내용, 다툭, 어, 자이날 에이비디 가니 founder of 보덴 에듀팜. 네, 이제 이 사람의 이제 농장에 대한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농장, 농장에서 이제, 어, 말레이시아 top 레스토랑에 이제 염소고기를 납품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 사람은 뭐 상당히 부자인 것 같습니다. 사십 점 사 헥타르를 갖고 있으니까 일 헥타르가 만 제곱미터니까 곱하기 하면은 해가지고 평으로 고치면은 영 점 삼공이오를 하면 한 십이만 이천이백십 평입니다. 말레이시아에서 뭐 십이만 평을 갖고 농장을 할 정도면 아주 뭐 거의 뭐 상류층인 것 같습니다. 아주 부자인 것 같습니다. 네, 내용은 이분은 이제 부부 같은데 염소 보아 염소고 보덴 에듀 farm owner고 다툭 자니, 자이날 에이비 앱드 앱드 가니 and 다틴 파티마 압, 압둘라 at their farm in Setting Hill 어, 잼폴 in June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제 이 곳이 어디냐면 페, 어, 페탈링, 페탈링 자야인데 말레이시아에서 페탈링 자야는 쭉 찾아보니까 어디냐면은 뭐 페탈링 자야는 a major Malaysian city originally developed as a satellite township for 쿠알라룸푸르 위성도시. 우리나라 같으면 뭐 서울 주변 위성도시 이런 개념의 어떤 도시로 보입니다. 뭐 여기 보면은 쭉 면적이 있고 어 그런 정도 내용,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 여기 밑에는 말레이시아 링깃에 대한 내용을 해놨습니다. 뭐, 그 다음에 이제 He said the key to any business was first understanding what one aimed to achieve. 그러니까 그거는 어떤 사업이든지 성공하는 열쇠는 맨 처음에 어, 무엇을 성취하려고 목표를 삼느냐를 이해하는 것이다. 그래서 잘 이해를 해야 된다. 사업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뭐 at 보덴에서 we aim for production, 우리 생산과 수입, return, 수익, 그 다음에 everything that you know about improvement, 그 다음에 생산성을 높이는 것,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산성을 높이는 거에는 two factor, 두 가지 요인이 있는, 요소가 있는데 암컷이고요. Doe to kid ratio, 그러니까 출산율, 새끼 출산율입니다. 암컷 새끼 출산율인데 average rate of how many offspring a female ruminant could birth. 수, 어, 암컷이 몇 마리 새끼를 낳느냐 하고 그 다음에 growth rate of average daily gain 에이디지인데 성장률, 성장률인데 일, 일 평균, 일 평균 어, 정체율. 그러니까 하루에 살 어, 무게가 몇 킬로 정도 늘어나느냐 내용입니다. 이 사람이 하는 얘기는 염소 농사, 쉽게 얘기하면 보어를 지금 키우고 있는 것 같은데 농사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는 새끼를, 암컷이 새끼를 몇 마리나 낳느냐, 그 다음에 하루에 무게 얼마나 증가하느냐가 핵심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레이시아에서는 염소의 에이디지, 어, 일정체량은 칠십 그램이다. Per day. 그게 일일, 일일 칠십 그램의 몸무게가 증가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authority, 그냥 당국은 이런 것을 좀 살펴봐야 되고, 왜 그런지 살펴봐야 되는데, 그게, 어, 유전, 아주 안 좋은 유전자적인 문제인지 아니면 식, 어, 그 다이어트 식단, 뭐 어떻게 먹이느냐, 영양소 섭취의 문제인지, 그게 아니면은 환경 시스템이 좋지 않은 것인지를 한번 당국에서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호주에서는 일정체량이 이백 그램이고 아프리카에서는 이백오십 그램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주 같으면은 한 달에 육 킬로그램이, 어, 염소 무게가 증가를 하고, 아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칠 점 오 킬로그램 한 달에 무게가 증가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하고 비교하면 좀 많이 차이가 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오 킬로그램까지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고, 뭐 평균적으로 제가 볼 때 한 삼 킬로그램 정도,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이 정도 아마 일정체량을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on the production rate, he said in Africa, single goat could achieve the market weight of between, 그러니까 아프리카에서는 삼십, 어, 삼 개월 내지 사 개월 동안에 삼십 내지 사십 킬로그램 정도까지의 무게를, 어, 달성할 수도 있다, 달성한다고도 얘기를 합니다. 어, 이거는 저도 좀 상당한 수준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됐든 그 말레이시아에서는 그 사이클, 그러니까 일회전하는 사이클이, 어, 태어나서 시장까지 가는데, 그러니까 시장에 팔기 위해 가지고 소요되는 시간이 팔 개월에서 십 개월 정도가 걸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 판매되는 게 뭐 십이 개월에서 한 십오 개월 정도로 보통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그 전에 파는 것도 있고 그 후에 파는 경우도 있지만 그 정도가 현재 시점에는 뭐 적정한 숫자라고, 적정하다기보다는 현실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결과적으로 말레이시아는 어, 이 산업에 많이 투자를 벤처를 뛰어들지 않는데 왜냐하면은 낮은 수익 때문에 그렇다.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염소 키우는 거에 그렇게 많이 안 뛰어든다. 그 이유는 어, low return, 낮은 수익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부가 농부를 돕기 위해 가지고 어, 뭐 지원금도 주고 하는 모양인데 결론적으로 어, 산업을 어, 죽이고 있다. 그게 오히려 산업을 죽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정부가 어, 수백만 뭐 링깃을 어, 어, 수, 뭐 수, 수백만 링깃을 이제 어, 농부들한테 주고 있는데 어, 뭐 불행하게도 unfortunately 염소는 아직도 뭐 품질이 아주 떨어지고, 이거는 이제 많은 농부들이 어, not ready as there is a level. 그러니까 염소를 키우는 infrastructure가 인프라가 안 되어 가지고 계속 그냥 어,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they ended up selling the goat back to the suppliers for R M 뭐 ringgit three hundred each. 그래서 이제 어, 농부들이 they 농부들이 어, 염소를 삼백 달러, 삼백 링깃, 그럼 우리 돈으로 하면은 팔만 오천, 팔만 육천 원 정도의 supply 공급한 자인데 다시 팔만 원. 그 공급한 사람은 그거를 다시 이천 링깃, 오십칠만 원에 팔고 있는 악순환이 일어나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뭐 이거 어떤 사정인지는 뭐 인프라나 여러 가지가 안 좋아가지고 아마 농부들이 그런 상황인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부가 좀 그런 산업을 개선하기 위해 뭐 노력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쭉 나오고요. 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그냥 말레이시아에 어, 염소를 키우는 상황은 그렇게 썩 좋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어, 이유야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어, 제가 볼 때는 어, 염소를 생산할 수 있는 인프라가 그렇게 훌륭하지는 않은 것 같고, 그러다 보니 그렇고 뭐 그런 것 같은데, 제가 굳이 이 기사를 스크랩했던 이유는 뭐 다른 것보다는 내용을 읽어보다가 어, 이 average 뭐 제가 전체 내용을 모든 기사를 전체 내용을 읽어보진 않고 제목을 보고 어, 일단 이게 좀 우리, 아, 제 어떤 공부하는 데 관련이 있는지 먼저 판단을 하고, 그 다음에 대충 훑어보면서, 아, 내 도움이 될 것이다 하면은 스크랩을 하는 형태고, 그 다음에 스크랩을 블로그에 했다가 여러 개 중에서 그 중에 아마 유튜브 녹음 한번 해보는 게 괜찮다 싶으면은 저도 녹음을 하는데, 이 기사를 이제 스크랩을 해갖고 어, 녹음을 하는 이유는, 음, 요 두 가지 팩터 중에 새끼를 몇 마리 낳느냐 암컷이, 뭐 그거는 뭐 다 아는 내용이니까 빼고, average daily gain 에이디지, 이게 사실 사람들이 의외로 무관심한데 염소를 전문적으로 키우시는 분들, 전업농이자 많이 키우시는 분들은 하루에 얘네들이 무게가 얼마까지 어, 나오는지를 아주 디테일하게 하는데, 우리나라하고 비교할 수 있는 데이터라 싶어가지고 제가 자료를 했습니다. 호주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이백 그램 정도 정체량이, 일 정체량이 있고 되고, 아프리카는 이백오십 그램, 그 다음에 말레이시아는 칠십 그램, 뭐 한국은 제가 볼 때는 참 애매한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월 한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보면은, 음, 한 백, 백 그램 하면은, 일 백 그램 하면은 삼 킬로그램고, 백오십 그램 하면 사 점 오 킬로그램인데 아마 그 정도 안에서 움직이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이제 호주는 벌써 육 킬로그램, 뭐 아프리카는 칠 점 오 킬로그램까지 월 정체량이 있다고 하니까 우리도 아직 많이 좀 개발을 해가지고 한번 따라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뭐 기사 내용 전체를 뭐 번역하려고 뭐 노력한 것은 아니고, 염소 관련해 가지고, 어, 좀 데이터를 검증하기 위해 가지고 한 측면이 강하니까 뭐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며, 네, 이번 시간은 말레이시아의 염소 사육에 대한 내용에 대해 가지고, 어, 한번 살펴봤습니다. 도움이 됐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